이천십구 년 고이 유월 가형 모의고사 빠르게 풀어보겠습니다. 효자 레드로는 오 권의 십팔 번입니다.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보시면 에프엔이 n이 홀수냐 짝수냐에 따라서 다르게 정의가 되어 있고, 그리고 이 피큐는 십 이하의 자연수이다. checking을 해주시면 되고요. 결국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에프피랑 에프큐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순서쌍의 개수입니다. 이렇게 봤을 때 일단 에프엔이 n이 홀수냐 짝수냐에 따라서 다르게 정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피큐가 각각 홀수일 때 짝수일 때를 나눠서 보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캐치하셔야 돼요. 자, 그래서 첫 번째부터 홀홀, 두 번째는 홀짝, 세 번째는 짝홀, 네 번째는 짝짝. 이렇게 경우를 나눠서 보시면 된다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홀홀부터 보시면은 홀홀일 때는 이 친구를 보시면 되죠. 그래서 에프의 피는요, 삼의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이의 사분의 p 플러스 일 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고, 에프큐는 어떻게 됩니까? 공간이 없을까봐 보게 되는데, 자, 이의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삼의 사분의 q제곱 이렇게 되겠어요. 그러면은 에프피, 에프큐는 어떻게 계산이 되죠? 어, 정정을 하겠습니다. q를 요 홀수일 때에 대입을 하셔야 되니까 삼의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이의 사분의 q 플러스 일 제곱 두 개 곱해주시면은 삼의 일 제곱 곱하기 이의 사분의 p 플러스 q 플러스 이 제곱이 되겠어요. 그러면은 요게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는 이 친구만 자연수가 되면 되고요. 이 친구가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 제가 녹색으로 동그라미 친 요 친구가 사의 배수이면은 된다. 더 정확히 말하면 p 플러스 q 플러스 이가 사의 배수이면 된다. 자, 그러면은 가능한 p 플러스 q는 이, 그리고 육, 십, 십사, 십팔까지 있다는 거 알 수가 있고요. 피큐가 둘 다 홀수라는 거 좀 염두에 두셔가지고 가능한 순서쌍을 찾아봅시다. 일, 일, 그 다음에 육일 때는요, 일, 오, 이, 사는 안 되고요. 삼, 삼. 그 다음 거꾸로 오, 일도 되겠죠. 이렇게 세 가지. 지금 공간이 조금 부족하니까 개수를 좀 기입을 하겠습니다. 여기 한 개, 그리고 방금 세 개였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 친구는요, 일, 구 가능하고 삼, 칠 가능하고 오, 오 가능하죠. 그리고 대칭이니까 일, 구, 삼, 칠 뒤집은 거 구, 일, 칠, 삼도 된다는 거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총 다섯 개.
자, 그 다음 십사가 될 수 있는 거는 자, 오, 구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. 살짝 가려지는데 오, 구, 그 다음에 사, 팔은 안 되고, 아, 사, 십은 안 되고요. 자, 그러면은 육, 그리고 팔도 안 되고요. 칠, 칠 가능하죠. 자, 그 다음 구, 오 되겠고요. 뒤집은 거죠. 세 개 나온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십팔은 구, 구 하나밖에 없죠. 그래서 한 개. 이렇게 totally 계산을 하면은 총 열세 개가 됩니다. 홀 홀일 때 열세 개 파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홀 홀일 때 봤으니까 짝짝일 때를 바로 볼까요? 여기가 열세 개라는 거 우리는 확인을 했고, 자, 아까 네 번째 짝짝부터 볼게요. 짝짝은 요식만 참고로 하시면 되죠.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면은 F의 P 곱하기 F의 Q는 결국에 이의 일 제곱 곱하기 삼의 사분의 P 플러스 Q. 자, P 플러스 Q가 그러면 사의 배수이면 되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거 좀 생각을 해볼게요. 사, 팔, 십이, 십육, 이십까지. 그 이상은 안 됩니다. 피큐가 십이 이하의 두 자연수라고 약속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. 자, 사부터 한번 보시면은 일, 삼 가능하죠? 아, 짝수니까요. 여기는 좀 예외입니다, 여러분. 홀 홀이랑 다르게 보셔야 돼요. 이, 이가 가능하죠. 그리고 없습니다. 자, 팔 같은 경우는 여기도 개수를 하나 써주시고요. 팔 같은 경우는 일, 칠 안 되고요. 이, 육 가능하죠. 그리고 사, 사 가능하고요. 육, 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총 세 가지, 세 가지 확인했어요. 나머지는 조금 헷갈리니까 지워주시고 여기다가 삼이라고 쓰겠습니다. 십이는 어떻게 될까요? 자, 십이, 이십 가능하고요. 사, 팔 가능하고요. 육, 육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여기는 대칭. 그래서 총 다섯 개가 나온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규칙성이 홀 홀일 때처럼 보이죠? 십육 같은 경우는 자, 육십 가능하고 팔십팔 가능하고 십육 가능하겠네요. 이렇게 총 세 가지. 그러면 이십은 십, 십으로 하나라는 거 확인했습니다. 자, 일, 삼, 오, 삼, 일 다 더하면은 십삼이라는 거 우리 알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짝짝은 마찬가지로 열세 가지이다.
자, 이제 우리한테 남은 거는 홀짝, 착, 짝홀 케이스인데 차분하게 한번 살펴볼게요. 두 번째가 홀짝이에요. 그러면은 P일 때는 여기를 쓰고 Q일 때는 여기를 쓰시면 되죠. <clears throat> F의 P는 삼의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이의 사분의 P 플러스 일 제곱. 자, 그 다음에 F의 Q는 어떻게 되죠? 이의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삼의 사분의 Q제곱 이렇게 되겠어요. 자, 이거 곱을 한번 해봅시다. F의 P 곱하기 F의 Q는 삼의 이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Q제곱 곱하기 이의 사분의 P 플러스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? 자, 이제는 여기 위에 있는 식들을 좀 지워주고 좀 공간 활용을 잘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친구 살짝 들어 올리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보시면은 요거 두 개 곱한 게 자연수가 되어야 하니까 이 Q는 뭐 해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? 자, 일단 이면은 가능합니까? 이일 때 가능하죠. 사일 때는 됩니까? 사일 때는 불가능합니다. 육일 때는 됩니까? 육일 때는 되죠. 자, Q가 지금 짝수일 때를 보고 있으니까 제가 이, 사, 육 이렇게 해서 대입을 하고 있는 거고요. 자, 십일 때도 되겠죠? 십사일 때도 될 거고 십팔일 때는 어떻습니까? 십팔일 때는 되죠. 그런데 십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지워줄게요. 이렇게 해서 총 세 가지가 나온다는 거 우리가 확인을 했고요. 이제 홀수인 P에 관심을 가져볼게요. 자, 홀수인 P가 들어가가지고 요게 계산이 됐을 때 자연수가 될 수 있는 거는, 자, 일단은 일은 가능하죠. 그 다음에 삼 됩니까? 삼은 안 되죠. 오는 가능하겠어요? 자, 구도 되고요. 이렇게 세 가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, 이렇게 세 가지 나오니까 조합을 만들어준다면은 총 아홉 개가 존재를 하겠죠. 이런 방식입니다. 자, 마지막인데요. F의 P, F의 Q. 자, 보시면은 자, P랑 Q랑 자리만 바꾸는 거예요. 짝홀로 바뀌면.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요 세 번째도 짝홀 케이스였는데 아홉 개가 나온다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열세 개, 열세 개, 아홉 개, 아홉 개. 이십육 더하기 십팔이죠. 결과는 사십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.